오늘은 한 통에 오천 원도 안 하는 바세린이 어떻게 수십만 원짜리 고가 화장품보다 더 큰 효과를 줄 수 있는지 그 진짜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칠십육 세 정순애 여사님입니다. 늘 조용하고 수줍음 많으셨던 분인데 어느 날 경로당에서 친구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순애 언니, 얼굴이 왜 이렇게 환해졌어요? 병원 다녀오셨어요? 그분은 웃으며 고개를 저었고 그날부터 주변 분들이 하나둘씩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바세린이었습니다. 바세린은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혹은 집에 굴러다니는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능을 정확히 알고 제대로 활용하는 분은 생각보다 적습니다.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고 수분을 잃으며 탄력을 잃습니다. 주름은 바로 이 수분 부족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바세린은 피부 표면에 얇은 막을 형성하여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즉, 수분을 잡아두는 뚜껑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세린을 언제 어떻게 바르느냐입니다. 첫째, 잠자기 직전이 가장 좋습니다. 하루 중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한 시간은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 이 시간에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둘째, 수분을 먼저 채우고 바세린으로 덮어야 합니다. 바세린은 수분을 공급하진 않습니다. 따라서 바세린을 바르기 전에 수분 앰플이나 크림을 바른 뒤 얇게 덮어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아주 소량만 사용하세요. 많이 바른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쌀알 크기 정도를 손에 덜어 체온으로 녹인 후 얼굴 전체에 얇게 펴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 입가, 팔자주름 부위는 더 얇고 섬세하게 덧바르면 좋습니다. 넷째, 함께 바르면 좋은 조합을 활용하세요. 수분 앰플 바세린 보습 극대화, 레티놀 크림 바세린 자극 최소화, 미백 에센스 바세린 색소 침착 완화 도움, 달팽이 크림 바세린 피부 재생 지속력 증가. 피부는 얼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목, 손, 팔꿈치, 무릎, 귀 뒤, 입술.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부위가 사실은 나이를 가장 먼저 드러내는 곳입니다. 바세린은 이 모든 곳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단 하나, 얇고 꾸준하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손등에만 바세린을 발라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 반대편 손과 비교해 보세요. 그 차이에 아마 놀라실 겁니다. 혹시 나는 지성 피부인데 괜찮을까? 걱정되신다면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바세린을 얼굴 전체가 아닌 건조한 부위에만 국소적으로 소량 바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여드름이 있는 부위는 피해서 바르시고 사용 후 아침에는 반드시 깨끗이 세안해 주세요. 바세린은 화장품이 아니라 보호제입니다. 수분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막아주는 것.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채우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정순애 여사님은 지금도 매일 밤 손등과 목에 바세린을 바르신다고 합니다. 그 결과 손주들이 이렇게 말한답니다. 할머니 손이 아기 같아요. 지금 거울 앞에 계신 당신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세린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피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 하나보다 오천 원짜리 바세린 하나가 당신을 더 빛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 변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비타민C. 피부 건강을 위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그러나 많은 분들이 겉핥기로만 알고 계신 영양소 비타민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비타민씨는 단순히 감기 예방이나 피로회복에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피부에 있어서 비타민씨는 거의 기둥 같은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콜라겐 합성 때문입니다. 피부 속 진피층에 존재하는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핵심 구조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콜라겐의 생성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이 생성되는데 필수적인 조효소 역할을 합니다. 즉, 비타민C 없이는 콜라겐이 만들어지지 않으며 피부의 탱탱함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칠십육 세 박명자 여사님 이야기입니다. 피부가 칙칙하고 푸석해서 아무리 화장품을 써도 효과가 없다고 하셨던 분이었죠. 제가 권해드린 건 하루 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 섭취와 저녁에 바르는 비타민C 세럼이었습니다. 두 달 후 박 여사님의 얼굴에는 눈에 띄게 생기가 돌았고 주변에서도 요즘 뭐 바르세요? 라는 말을 자주 들으셨다고 합니다. 비타민씨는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먹는 것, 다른 하나는 바르는 것입니다. 먹는 비타민씨는 하루 오백만 천 밀리그램이 가장 적당합니다. 속이 예민하신 분은 식후 섭취를 권장하며 하루에 두 번 나누어 드시면 체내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 피부에도 더욱 도움이 됩니다. 바르는 비타민씨는 보통 세럼이나 앰플 형태로 나옵니다. 단점은 산화되기 쉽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소량 포장된 제품을 사용하고 냉장 보관하며 개봉 후 빠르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극이 있을 수 있으므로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이틀에 한 번 밤에만 사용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씨는 햇빛과 만나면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침보다는 저녁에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저녁 세안 후 수분, 앰플, 비타민C 세럼, 바세린 순으로 루틴을 구성하면 피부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고 그 효과를 잠자는 동안 지켜낼 수 있습니다. 피부 미백도 비타민C의 큰 장점입니다. 기미, 잡티, 색소 침착이 고민이신 분들께도 매우 효과적이죠. 정미옥 할머니는 얼굴에 기미 때문에 항상 진한 화장을 하고 다니셨는데 비타민C 세럼과 자외선 차단제를 병행한 지 세 개월 만에 맨 얼굴로 외출하셨습니다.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더 좋은 성분도 있습니다. 비타민 E, 아연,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그것입니다. 이들과 함께하면 피부 노화를 막는 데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음식을 통한 비타민C 섭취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파프리카, 브로콜리, 딸기, 감귤, 키위 등은 비타민C가 풍부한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특히 생으로 먹거나 가볍게 데쳐 드시면 비타민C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피부가 칙칙하고 탄력이 없다고 느껴지셨다면 고가의 화장품보다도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바로 비타민C입니다. 피부는 속부터 관리해야 빛이 납니다. 오늘부터라도 비타민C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하루에 작은 습관 하나가 쌓이면 세 개월 후 거울 속 당신의 얼굴은 분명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피부의 젊음은 겉에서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속에서 채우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것이 바로 비타민C의 힘입니다. 삼수면. 선생님, 요즘 아무리 화장품을 발라도 얼굴이 푸석하고 주름이 깊어져요. 칠십사 세 윤복자 여사님이 한숨을 쉬며 제게 하신 말입니다. 저는 조심스레 여쭤봤습니다. 요즘 밤에 잘 주무세요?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잠이 안 와서 새벽까지 티비를 봐요. 바로 그게 문제였습니다. 피부는 자는 동안 스스로 회복합니다. 낮 동안 쌓인 자외선, 건조함, 스트레스, 염증 all of that 피부는 밤이 되어야 비로소 스스로 회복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면은 최고의 피부 재생제라고 부르는 겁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효과가 반감됩니다. 피부의 회복 시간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죠. 피부 회복을 위한 수면에는 몇 가지 골든룰이 있습니다. 첫째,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는 꼭 자고 있어야 합니다. 이 시간은 피부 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세포 분열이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주름과 탄력을 복구해 줍니다. 둘째, 수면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막아 숙면을 방해합니다.
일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끄고 따뜻한 조명을 켜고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셋째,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셔보세요. 카페인 없는 캐모마일이나 루이보스차, 따뜻한 꿀물 한 잔도 좋습니다. 속이 따뜻해지면 몸도 이완되고 잠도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넷째, 수면 환경을 정돈하세요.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습도는 오천육십 퍼센트 유지, 조명은 끄거나 간접 등으로 어둡게. 빛과 온도, 습도는 피부 회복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섯째, 잠들기 전 피부 루틴을 지키세요. 세안 수분, 앰플, 비타민C 세럼, 바세린. 이 순서대로 바르고 자면 밤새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영양도 피부에 잘 흡수됩니다. 여섯째, 심호흡이나 명상으로 마음을 정리하세요. 복식호흡이나 사 칠 팔 호흡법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율신경을 조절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간 참았다가 칠 초간 숨을 멈추고 팔 초간 내쉬는 식으로 반복하세요. 윤복자 여사님은 수면 루틴을 바꾸고 나서 한 달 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즘은 새벽 일 시 전에 자요. 그랬더니 얼굴도 덜 붓고 피부색도 훨씬 맑아졌어요. 피부는 수면을 먹고 자랍니다. 겉에 무엇을 바르느냐보다 어떤 잠을 자느냐가 훨씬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피부를 위한 수면을 시작해 보세요. 십 시 이전에 누워보세요. 블루라이트는 피하고 차 한 잔을 드세요. 심호흡으로 마음을 가라앉히고 피부 루틴을 지켜주세요. 이 작은 변화가 세 개월 후, 오 년 후에 얼굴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가장 값싼 피부약, 그것은 바로 잠입니다. 그 잠을 지금부터 피부를 위해 써보세요. 사수분관리. 오늘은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피부의 비밀, 바로 수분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피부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수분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그 결과 탄력을 잃고 주름이 깊어지며 칙칙하고 거친 피부로 변해갑니다. 많은 분들이 고가의 영양크림을 쓰면서도 피부가 푸석하다고 느끼는 이유, 바로 수분 부족입니다. 수분 관리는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피부에 수분을 채우고 그것을 어떻게 지켜내느냐가 핵심입니다. 첫째, 물을 의식적으로 마셔야 합니다. 시니어층은 갈증을 잘 느끼지 않기 때문에 하루 예순여덟 잔, 총 일 점 오이 리터의 물을 시간 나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상 직후, 식사 삼십 분 전, 자기 전 한 컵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실내 습도를 지켜야 합니다. 난방기기나 에어컨으로 인해 피부가 쉽게 마를 수 있습니다. 가습기, 젖은 수건 걸기, 수반 활용 등으로 실내 습도를 사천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하면 피부 속 수분이 덜 빠져나갑니다. 셋째, 올바른 세안법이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운 물로 세안하거나 오래 씻는 습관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수분을 빼앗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일 분 내외 세안 후 수건으로 톡톡 두드려 물기를 남긴 채 수분 제품을 바르세요. 이게 바로 삼 분 보습 법칙입니다. 넷째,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분을 사용하세요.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알로에베라 등은 피부 표면뿐 아니라 진피층까지 수분을 끌어당겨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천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기는 대표 성분입니다. 다섯째, 수분을 가뒀다면 덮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분 앰플이나 크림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한 후 바세린이나 천연 오일호호바, 스쿠알란 등로 덮어주면 수분 증발을 막고 보습 효과가 오래 유지됩니다. 여섯째, 수분 섭취를 도와주는 음식도 챙기세요. 오이, 수박, 배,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수분 함량이 높은 채소와 과일을 하루에 한 끼 이상 포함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비타민씨와 수분이 함께 들어있어 피부에 매우 유익합니다. 일곱째, 수분을 빼앗는 생활 습관을 줄이세요. 카페인, 알코올, 흡연은 모두 피부 속 수분을 빠르게 증발시킵니다. 커피 대신 허브차, 술 대신 미지근한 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반응합니다. 박영순 여사님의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칠십삼 세의 박 여사님은 겨울만 되면 얼굴이 하얗게 일어나고 간지러움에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건 단순한 수분관리 루틴이었습니다. 하루 여덟 잔의 물, 히알루론산 앰플, 바세린 마무리. 그리고 샤워 후에는 팔꿈치와 무릎에도 같은 방식으로 보습을 하셨습니다. 한 달 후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세수를 해도 당기지 않고 웃을 때 주름이 덜 보이는 느낌이에요. 수분은 피부의 생명선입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아무리 좋은 성분도 효과를 낼 수 없습니다. 수분이 채워져 있어야 피부는 영양을 받고 탄력을 되찾고 빛을 내게 됩니다. 수분관리 어렵지 않습니다.
꾸준함과 순서가 관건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물을 마시는 시간, 피부에 수분을 주는 시간, 덮어주는 시간을 생활 속에 하나씩 넣어보세요. 당신의 피부는 반드시 그 노력을 알아볼 겁니다. 오늘 전해드린 네 가지 피부관리 비법 어떠셨나요? 바세린, 비타민C, 수면, 수분관리. 복잡할 것 같지만 하나씩만 실천해도 당신의 피부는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비싼 화장품보다 확실한 습관을 선택하세요. 피부의 변화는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현실에 꼭 필요한 건강정보, 균형 잡힌 중장년 라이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중장년 생활 설계 멘토 김정훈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